자기보다 두릅이 더 크네.
내가 작은 거요? 두릅이 큰 거요?
두릅이 큰 거예요.
지금 따뜻해지니까 색깔이 변해가고 있잖아.
그러니까 변해.
참 신기하지, 이놈이. 그리고 잘 자라네, 진짜.
농부의 사랑을 한 몸에 받는 효자 두릅.
두릅에 미치다 보니까 이 두릅 향기에 내 노후를 걸었다래요. 나는 두릅이다!
<laughs> 물아일체인가요?
연매출이 어느 정도 나오세요?
순수 1억 이상은 됩니다.
봄을 알리는 두릅으로 억대 매출을 올린 농부의 사연, 지금 바로 만나봅니다. 오늘 억대 농부를 만나기 위해 찾은 곳은 전라남도 보성군. 밭을 빼곡하게 채운 나무들 사이로 누군가 일을 하고 있는데요.
자, 안녕하세요. 혹시 이춘복 아버님 되실까요?
맞습니다. 이춘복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이춘복 농부를 소개합니다. 따스한 봄이 왔다고 반갑게 인사하듯 농부의 밭엔 초록빛 새순이 돋아났는데요. 바로 춘복 씨의 보물 1호 두릅이랍니다.
2,000평을 인수받아서 두릅밭을 늘려갖고 지금은 12,000평이에요.
와, 12,000평이요.
두릅의 매력에 빠져 밭의 규모도 5년 새 이렇게나 커졌다는데요. 요즘은 무럭무럭 자라는 두릅나무 보는 재미도 꽤 쏠쏠하답니다.
아버님, 근데 나무가 너무 큰데요?
이렇게 큰 줄 몰랐어요.
피디님 키가 얼마예요?
저도 180 정도 되거든요? 100.
한번 따보세요. 되죠? 더 크죠?
오, 그러네요.
<laughs> 한참.
<laughs> 두릅나무가 2m 50, 3m까지도 커요. 1년에. 사실 이런 거는 손이 잘 안 닿아요. 우리가 따면은 이렇게 휘어서 가위로 이렇게 자르거든요. 가위로. 잘라서 받아요. 이렇게. 피디님이 저보다 키가 크니까 이거 한번 따보세요. 그냥 꺾으면 됩니다.
그냥 꺾어도 돼요?
예. 한번 꺾어보세요. 옆으로 딱 제끼면 돼요. 예.
아, 여유가 있습니다.
딱 제끼면 돼요. 예.
이러면 되나요?
예, 그렇게 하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예, 요거 잘 따신 거예요.
오, 잘 딴 거예요?
요거는 이렇게 보면 지저분하니까 이런 경우는 이렇게 딱 잘라주면 끝나요.
소질이 있으신가 봐요.
음.
자, 내가 가위 드릴 거니까 직접 한번 따보십시오.
<laughs> 예, 자연스러우신데요?
이거 해보셔야 돼.
야, 이거 뭔가 잘못 걸린 것
제가 직접이요?
한번 따보세요.
같은데요.
예.
아, 네, 알겠습니다.
가위 끝으로 딱 자르면 돼요. 네, 그렇죠, 그렇죠.
여기를 잡고 이렇게 자르면 이런 식으로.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배운 대로 열심히 두릅을 따보는 담당 PD.